찬원, 네 그 친구랑 사귀었을 때 있잖아. 영화관에서 걔 왜 좋아했어? 걔가 막 챙겨주고 리더십 있고 그런 모습에 네가 갑자기 사랑에 빠진 거잖아. 네 이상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근데 애초에 그 친구는 키가 컸어.
이상형에 어느 정도 적합했어.
얘들아 인사해.
노래 노래 노래.
그대 내게 다시
다시 돌아온 여러분들, 지금까지 세끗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끗입니다. 요! 어우, 다시 못 볼 뻔했네. 뿌뿌! 여러분들 입춘이 왔었습니다.
좀 선선해.
선선했어.
입춘이라니 말복 지났.
아니야, 입춘이 지났어.
입춘 지났어.
입추겠지 바보야. 입춘은 봄이고.
입추였구나.
얘들아 그래서 오늘의 토크토크
토크토크는 뭡니까?
갑자기야.
갑자기.
갑자기.
Suddenly.
갑자기 여자로 느껴지는 순간.
갑자기. 내가 이 갑자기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되게 싫어하는 것 같아.
난 어쩔 때 느꼈냐면은 이 사람이 나의 그런 사소한 그 고민을 잘 들어줄 때 좀 피곤하다. 근데 이 피곤하다는 단어에 너 요즘 잠 어떻게 자는데? 잠자리를 좀 바꿔봐.
감정이입을
감정이입을 해줄 때 얘가 뭔데 이렇게 나를 신경 써주지 하면서 갑자기 오지.
좀 여성스러워 재권이가.
맞아.
맞아.
사랑에 빠지는 그 과정.
맞아.
그치 않아?
약간
여자들이 저러거든. 재권이 꼬시는 방법으로 똑같이 여자를 꼬시면 된다니까?
그니까.
그래.
아 그래?
그런 거야? 나는 그냥 이렇게 갑자기 문득 있다가 그 여자 생각나. 내가 이 사람을 약간 좀 마음에 들어 하네? 그렇게 알아.
되게 본능에 충실한 거야. 어머, 내가 생각이 나네? 어머, 내가 얘 좋아하는.
진짜? 나는 그 의미에 따라서 갑자기 오는데?
아, 이게 또 쉽지 않아.
넌 좀 달라?
나는 갑자기 뭔가 여자로 느껴지는 거 없는 거야.
아, 이 둘은 그래.
그냥 첫 만남부터 여자고 아니고가.
나뉘어 그냥. 정말로. 나뉘어.
근데 이 기준이 애는 이상형이 확고해서 그래.
왜냐면 후회하기 싫어서 그래. 지금까지 만나오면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만나왔잖아. 똑같은 거에 끌릴 수 있거든. 근데 그거 아니라는 걸 내가 이미 알고 있으면 딱 이렇게 집어쳐야 된다는 거지.
아, 그냥 애초에 그냥 문을 잘
문을 닫아야 돼. 그래서 나도 마음이 가지만 이성으로 먼저 닫아야지. 왜냐면 어차피 결과는 똑같을 수 있거든. 근데 그래도 이제 갑자기 이럴 때는 있어. 뭔가 여자로 느껴진다기보다 이 모습 되게 좋다.
좋다. 그니까 그런 거야 나는.
근데 그거에서 저 사람은 이성이 승리하는 거고.
맞아.
저 사람은 감성이 거지.
감성이 승리하는 거고. 나는 근데 그런 것도 있더라. 난 이거 갑자기란 건 되게 좋아하는데 갑자기 치아를 보이면서 미소. 그러니까 밝은 미소가 아니라 그냥 미소. 이렇게 날 바라보면서 웃고 있는 그 미소가 뭔가 나도 같이 그 미소에 빠져든다 라는 그게 있어.
약간 그 이병헌 씨 그 미소?
남자가 시각이 약하잖아. 그래서 처음에서 이렇게 갈리는 것 같긴 해.
우선 이거야. 처음에 딱 그거는 외적으로의 이상형이 나한테 되는지 안 되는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나뉘는 거야.
맞아.
오.
그래서 갑자기란 게 없는 거지.
근데 외적인 것만 기준이 되진 않잖아.
아, 그치. 근데 외적인 게 먼저 보이지.
보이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성격적으로는 이 사람이 조금 성격이 좋네라고 생각을 하지 그거에 막 빠져들어서 막 사랑을 시작하진 않아.
너네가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있어. 그런 행동이 보였을 때 갑자기 찾아오는 그 경험도 있단 말이야.
그래, 그런 경험도 있지.
그런 경험이 니 하나 얘기해줄까?
그게 진짜 사랑일 수 있어.
니 거 얘기해?
<laughs> 얘기.
내 것도 얘기해줘.
니 것도 얘기해? 뒤졌어 진짜.
가자, 얘기해봐.
니 순수한 행동 여기까지야.
근데 봐봐.
봐봐, 봐봐, 내 말.
봐봐. 내 말 들어. 그 사람이 순수한 행동을 하기 전까지 내가 그 사람 먼저 보지, 그치? 그 모습도 좋았기 때문에 순수한 행동이 보였던 거야. 애초에 그 사람은 나한테 호감이 이상형이야.
원래 여자였던 거였지.
원래 여자였어. 근데 그걸 보니 더 좋아지는 거지.
그게 확신이 든 계기가 됐던 거지.
그지?
그렇지.
그 확신이 든 계기만 얘기해더라도 갑자기라는 키워드가 맞는 거지, 오늘의 토크의 주제에서.
아니, 그래?
아니래잖아.
아니야, 진짜 들어보라.
애초에 쟤는 여자가 아닌 사람이 여자로 느껴진, 바뀌는 거야.
아, 그런 느낌이야.
아, 그런 느낌도 있고, 근데, 아니, 근데 너무, 뭐야.
있고, 그지?
힘들지, 너.
지어내면 안 된다.
우리 힘들지.
아, 얘들아, 너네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우리 싸우는 거야. 우리 이야기를
아니야. 그럼 내가 이해했는지.
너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우리 행복해. 우리 이야기.
행복해. 우리 싸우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두 개는 맞아.
나 너무 행복해.
나처럼 갑자기 이제 그 좋아하지 않는 감정이 있다가 갑자기 이제 사랑에 빠진 경우도 있고, 이제 내 이상형인데도 이상형인데 <laughs> 말해줘.
그치. 이상형이, 그러니까 원래부터 이상형은 아니었지만 여자긴 여자였어.
이상형이었지만, 그지?
근데 내 여자친구로서 확신이 드는 순간, 그냥 사귀고 싶은 그런 것도 맞지.
그치?
근데 약간 정도의 차이인 거지.
있고, 그지?
1에서 3이 되느냐,
아.
그러지.
그 2에서 3이 되느냐.
2에서 3이 되느냐, 그지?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아무 생각이 없던 여자였어. 근데 그 사람이 아, 이 사람 너무 좋아해, 찬원 너무 좋아해 이런 거를 쪽지를 쓰다가 지웠다 쓰다가 지웠다 했어. 근데 너네들은 아무 감정이 없던 0이었어. 근데 그걸 보고 3이 될 수 있어?
너 X.
X.
어.
이찬원은
나도 X.
응.
직관적으로 봤을 때 정재권은 너는 O잖아.
나는 오잖아.
그치, 너는 O지.
내가 말하고 싶은 거.
아니, 봐봐, 찬원.
2는 될 수 있어. 근데 3은 되지 않아.
찬원, 니 그 친구랑 사귀었을 때 있잖아. 영화관에서. 걔 왜 좋아했어? 걔가 막 챙겨주고 리더십 있고 그런 모습에 네가 갑자기 사랑에 빠진 거잖아. 네 이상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근데 애초에 그 친구도 키가 컸어.
이상형에 어느 정도 적합했어.
이상형이 적합했는데 그래도 그 모습에 진짜 확신이 생긴 거잖아.
그러니까 1이 이미 넘었었던 친구잖아.
처음부터 봤을 때부터 0이 아니었, 그러면 0이 아니었던 거야?
어느 정도의 0.01이라도 가능했던 거지.
그치, 그치.
그러면 내가 저 남자한테 0인지 1인지 모르잖아.
어.
그러면 2에서 3이 되는 그 과정이라도 얘기를 해보자.
그녀의 마음이 보일 때 그러면.
좀 더 적극적일 때?
그치. 나의 노선은 내가 알잖아. 근데 그 친구의 노선은 내가 사실 잘 모르잖아.
응, 응, 응.
그거를 이제 확실하게 알려주는데 뭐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다른 느낌의 의미로 뭔가 전달을 하는 거지.
아, 마음 표현을?
그치. 시집에 한 구절 같은 거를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든가 이런 느낌인 거지.
아, 진심을 봤을 때 좀 흔들리는구나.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맞는.
더 좋아지는 거지.
나는 그건 것 같아. 그 사람의 순수한 모습을 봤을 때 약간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
응. 예를 들면, 제육볶음 너무 맛있어.
어.
그건 얘한테 안 통해.
나한테 안 돼.
아, 재원이한테
아니, 나도 안 통해.
이거 하나 생각났어.
맛있나 보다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어떤 사람을 대할 때 너무 솔직하고 진지한 거야. 그런 순수한 마음에도 빠질 수 있는 거지.
아, 아, 선한
어.
맞아, 맞아.
마음.
그치, 그치.
맞아. 이런 경우도 있어. 이렇게 핸드폰을 보다 그냥 띠? 이렇게 웃어 혼자서.
아, 아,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런 모습.
아, 아,
어, 그래?
뭔가
아, 아, 귀여워 보이지.
귀여워 보이지?
귀여워.
혼자 그러고
그치.
맞아, 맞아.
있으면.
종합적으로 들어보니까 나도 이제 사랑에 빠졌을 때가 이제 사진을 보내주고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뭐 강아지나 아니면 어떤
연하였어?
연하였나 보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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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아 아니야 연아.
연하 없었잖아.
아니 얘들아, 이거 청문회가 아니야.
따라
내가 이렇게 쓱 들어보니까
그치.
어, 어.
그냥 그 사람이 좋아서 귀여워 보이는 거다.
맞아, 근데 그게 맞아.
이건 답이 없다.
맞아.
이게 팁을 줄 수가 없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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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리가 다른 연애 그 토크 채널보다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이제 이렇다 이렇다 하잖아 그분들은.
다 뭘 몰라. 그러니까 찐따들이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그게 또 재밌는 거야.
맞아 맞아.
여자는 그럼 0에서 1이 될 수 있나?
아, 쌉 가능.
쌉가능.
무조건 쌉 가능.
0에서 3?
0에서 3 가능. 근데 그게 여자가 0이잖아? 남자가 300이면 가능한 거야. 노력을 하면 될 것 같긴 해. 근데 10번 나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어. 이렇게 운세처럼 하면 안 돼.
어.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
응.
몇 번 봤어. 그 러브 스토리가 생각이 나.
응, 응. 응, 응. 누구? 옆에 친구? 안녕!
아니야? 아니.